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창세기 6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타락한 천사와 사람의 딸들에게서 태어난 거인족 네피림은 용사며 명성 있는 사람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추앙받는 유명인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유전자 조작, 최첨단 과학 AI를 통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대신 생명을 만들어내려는 네피림이 득실거립니다. 네피림의 후손들은 그들이 가진 돈과 권력으로 수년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지하도시를 설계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하에 있는 마그마와 물이 그들을 삼킬 것이니 죄를 해결하지 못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오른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 생체칩을 심어 AI와 사람을 연결하려는 이 모든 시도는 혈류에 다른 DNA를 흘려보내 악마의 씨앗을 우리 안에 심어 네피림으로 변형시키려는 사탄의 발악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더럽히고 파괴하려고 사탄은 미친 듯이 몸부림치겠지만 이미 예수가 이겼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마저도 별반 다를 바 없이 이 세상은 제약으로 가득하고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알게 하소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고 있습니다. 하늘을 보지 않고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았던 멸망이 임박한 노아의 때가 지금 이 시대임을 알게 하소서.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고 사탄처럼 자기가 주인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의 근원인 아담에게 자비를 베풀었으니 여자의 후손을 통해 용서하시겠다는 속죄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살인자 가인이었지만 하나님은 가인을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세우지 않고 표를 주셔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인류를 모두 쓸어버리지 않고 노아를 살려 방주 안에 인류의 씨를 보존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알게 하소서. 인간의 죄는 자신의 죄에서 그치지 않고 온 피조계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로 인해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모두 더럽혀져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 아니라 방주 안에 생명의 씨앗을 보존해 인류를 살려내고자 하신 자비임을 알게 하소서. 세상 사람들이 스스로 선악을 판단하며 자신의 욕심대로 자신의 육신대로 살았지만 여자의 후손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은 변한 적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세상 사람들이 사탄이 제시하는 넓은 길을 쫓을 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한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은 노아만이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새 창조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가망 없는 존재임을 아는 자, 그래서 더 굳게 예수를 붙들고 앞으로 나아가는 자, 설사 죄에 넘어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은혜를 붙들고 끝까지 걸어가는 자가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예수만이 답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